뭘 쓰지? 때때로 에세이적인 어떤 그 글을 쓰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에세이는 소설로 할 수 없는 어떤 내면에 있는 생각들을 드러내고 싶을 때 에세이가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. 편집부와 <laughs> 합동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낸 제목인데, 단 한 사람을 염두에 두고 한다는 차원에서 귓속말이 갖고 있는 그 문학적 함의, 그런 느낌까지 포함해서 소설가의 귓속말이라는 제목이 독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되게 꾸준히 써왔고, 또 꾸준히 또 더 쓸 거거든요. 이 독자들의 그 고마움, 그런 것들 기억하면서 또 힘이 돼서 좀 계속 써나갈 테니까 또 같이 뭐 힘든 세상 같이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